하나님의 통치를 찬양하는 시편. 47편 주석. 왜 여호와를 찬양해야 하는가? 시인은 모든 만민에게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외칩니다. 이는 모든 나라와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될 것과 관련한 구약의 예표입니다. 만민이 여호와를 찬양해야 하는 이유는 여호와께서 큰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큰 왕이시라는 것은 여러 왕들 중에 한 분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유일하신 왕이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7절에 잘 나타납니다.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왕이시거나 교회의 왕이시기만 한 것이 아니라 온 땅의 왕이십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권력자들은 하나님의 도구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세상 권력을 의지하기보다 그 이면에 계신 하나님을 보아야 합니다 47편 통독 고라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심이여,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시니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묻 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묻 나라의 고관들이 모임이여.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임이여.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48편 주석. 예루살렘이 즐겁고 아름다운 성이라 불리는 이유는 예루살렘을 공격한 이방 나라들이 후퇴합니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이 예루살렘이 즐겁고 아름다운 성이라 불리는 이유입니다. 돈과 권력과 외모가 탁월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가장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48편 통독. 고라 자손의 시, 곧 노래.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받으시리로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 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거기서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시도다 우리가 들은 대로 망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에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끝까지 미쳤으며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사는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워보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49편 주석. 왜불의한 자들의 물질적인 번영을 부려워하지 말아야 하는가? 시인은 자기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들을 부러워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당장에는 행복하게 보이지만 아무리 많은 돈으로도 구원을 살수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인생의 끝에서 그들을 기다리는 것은 멸망할 운명입니다. 돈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들은 사망의 골짜기에서도 살 길이 열리지만 돈을 의지하는 자들은 사망이 그들의 목자가 될 뿐입니다. 49편 통독 고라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못 백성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모두 귀를 기울이라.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다 들을지어다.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로다. 내가 비유에 내 귀를 기울이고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죄악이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애워싸는 환란의 나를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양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니라. 그가 영원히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인가? 그러나 그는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함께 망하며 그들의 재물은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로다. 그러나 그들의 속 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부르도다. 사람은 종귀 하나 장구하지 못함이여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자들의 길이며 그들의 말을 기뻐하는 자들의 종말이로다. 그들은 양같이 스월의 두기로 작정되었으니 사망이 그들의 목자일 것이라. 정직한 자들이 아침에 그들을 다스리리니 그들의 아름다움은 소멸하고 스월이 그들의 거처가 되리라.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러므로 내 영혼을 스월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리로다. 사람이 지부하여 그의 집에 영광이 더할 때에 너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그가 죽음에 가져가는 것이 없고 그의 영광이 그를 따라 내려가지 못함 이로다. 그가 비록 생시에 자기를 축하하며 스스로 좋게 함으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을지라도 그들은 그들의 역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영원히 빛을 보지 못하리로다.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같도다. 50편 주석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는 50편은 예배의 자세를 교훈하는 시편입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예배를 판단하시는 기준이 형식이나 외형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흔히 사람들은 제사의 핵심이 재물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는 감사가 있는 예배입니다. 습관적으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진심이 담겨 있는 예배입니다. 너무나 많은 성도들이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면서도 그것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회개의 기회를 주시려고 심판을 보류하실 뿐 진심 없는 예배를 묵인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혹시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신앙 생활을 하고 있다면 속히 회개해야 합니다. 50편, 통독, 아사베시 전능하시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이 빛을 비추셨도다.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판결하시려고 위 하늘과 아래 땅에 선포하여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심이로다 내 백성아, 들을 찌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내 네 하나님 이로다. 나는 내 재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아니하리니 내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음이로다 내가 네 집에서 수소나 네 우리에서 순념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삼림의 짐승들과 묻산의 가축이 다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이미로다. 내가 가령 주려도 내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이미로다. 내가 수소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소원을 갚으며 환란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어찌하여 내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내 입에 두느냐. 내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내 뒤로 던지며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가늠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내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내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내 형제를 공박하며 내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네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내 죄를 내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 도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